저는 그 4년 전에 공천을 받고 외롭게 처절한 싸움을 해서 처절한 패배를 맛봤습니다. 그 다음 날부터 운동화끈을 등에 메고 와신상담 오늘에 이르렀습니다. 아마 기자님들도 잘 알다시피 저는 10년 전부터 이 정치를 시작했지만 4년 전과 지금 달라진 게 뭐가 있습니까? 변화된 게 뭐가 있습니까? 아무것도 없습니다. 때마다 외치던 정치인들의 정치 공약사항 얼마나 이행됐다고 생각하십니까? 저는 변한 게 아무도 없다. 생색내기만 했다. 문자 정치만 했다. 감히 이런 말씀을 올리고요. 이제는 바뀌어야 됩니다. 변화해야 합니다. 바뀔 때가 됐습니다. 체인지! 변화만이 희망이다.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. 저 이세종 양주 동천에 3만 불 시대를 열겠습니다. 정치도 경제입니다. 뭐니 뭐니 해도 경제가 돌아가야지만 정치가 편안하고 정치가 신뢰받을 수 있습니다. 저 이세종 양주 동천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강철 사다리가 되겠습니다. 저 이세종 양주 동천을 변화시키겠습니다. 희망을 주는 대한민국 국회의원 되겠습니다.